저희 오늘 고린도전서 3장 4절에서 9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겠죠?
네.
네. 저희 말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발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래 참으시고 형언할 수 없는 깊이로 저희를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도 이렇게 저희가 주님께 나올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는 세상을 살아가며 많은 고난을 마주하며 그 고난 앞에 저희는 좌절합니다. 하지만 주님, 고난 속에서 저희가 주님을 붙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쌓이는 고난이 저희를 짓누르는 것이 아니라 겹겹이 쌓여 저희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는 것을, 그리고 주님께서 저희를 끝날까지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며 세상을 살아가는 청년들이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디모데 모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이 시간 디모데 모임을 통해 말씀에 더 가까워질 수 있게 해주시고 서로를 세상의 관점으로 보지 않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를 대하는 디모데 공동체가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모두가 서로를 위해, 아픈 지체를 위해 진심을 다해 기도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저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부담스럽지. 오늘 못 오는 사람 유튜브 보여주기로 했기 때문에 누가 하면 들어왔다. 주여. 이 시간에 왜 들어오지? 네, 누구 들어왔네요. 자, 봅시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장부터 4장까지는 분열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분열과 관련된 말씀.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육에 속한 사람과 성령의 사람, 이 두 가지 차이를 좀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1절부터 4절과 5절부터 9절, 10절부터 17절, 18절에서 23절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 이 네 가지 전부 다 분열, 분쟁과 관련된 이슈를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1절부터 4절 한번 보시면 이 분쟁, 분열과 관련된 이슈를 어린이, 젖먹이는 아이에 대한 비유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1절부터 4절 보십시다. 한 네 번 반복해서 나오는 구절이 있는데 1절 시작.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네, 신령한 자와 육신에 속한 자를 대조하고 있는데 그 육신에 속한 자는 누구냐면 어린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3절도 보세요. 3절 시작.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육신에 속한 자로다 하면서 어찌 육신에 속하여서 사람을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다. 4절도 보세요. 4절 시작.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예, 육체의 사람, 육신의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 육신의 사람들은 어린아이와 같아서 자기중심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나는 바울, 나는 아볼로, 나는 게바 이렇게 자기에게 유익한 사람을 따라가고 있는 거죠. 어린아이들 어떻게 삽니까? 이제 우리 집에 이제 소윤이 막내죠. 소윤이 막내. 소윤이는 정말 대부분의 행동과 삶이 자기중심적이죠. 어느 언니를 좋아할까요? 소명이 언니를 좋아할까요? 소은이 언니를 좋아할까요? 막내 7살짜리가 17살짜리 소명이를 좋아할까? 14살짜리 소은이를 좋아할까? 누구 좋아할 것 같아요? 소은이. 왜? 좀 더 나이 차가 덜 나고 가까우면, 뭐 그럴 수 있죠. 민영 씨 어떻게 생각해요? 민영이 막내잖아. 형님이 두 명 있잖아. 두 형님 중에 누구를 더 좋아해요? 유튜브에 나오고 있습니다. 큰 형님은 이 유튜브를 볼 리가 없고 작은 형님은 유튜브를 볼 것 같아.
용돈 더 많이
<laughs> 근데 저게 빙고예요. 소윤이가 누구를 좋아하냐면 어떨 때는 소명이 언니를 좋아해. 왜냐면 소은이 언니는 싸우거든. 나이 차이 얼마 안 나니까. 그래서 소은이랑 싸우면 소명이를 좋아하고 소은이가 또 잘해줄 때가 있어. 사실 소명이는 거의 가만히 있어요.
소맹이는 소은이한테 뭐 하는 게 없어. 그냥 존재로 그냥 가만히 있어, 애가. 근데 소은이랑 싸우면은 소맹이가 좋고 소은이가 잘해주면 소은이가 좋은 거야. 무슨 말이냐? 어린아이들은 자기에게 잘해주느냐 아니냐 가지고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향해서 너희가 지금 사람을 따라 생각하는 것이 아니냐. 너희한테 잘해주는 그 사람을 쫓아가다 보면 교회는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교회가 서로 나뉜다, 싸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두 번째 비유는 뭐냐면 밭의 비유예요. 밭. 농부의 비유 볼 수 있습니다. 5절부터 9절입니다. 한번 볼까요? 5절부터 9절. 시작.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바울과 아볼로가 교회를 시작한 사람과 그 다음 바톤을 이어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비유를 드는 거야. 예를 들어 농사를 짓는다. 그러면 이제 농대를 갔다 온 우리 범식이가 생각할 때는 씨를 뿌리는 사람이 중요합니까? 물을 주는 사람이 중요합니까? 예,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씨를 뿌리는 것도 중요하고 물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식물이 자라게 하시는 분은 햇빛과 비를 내려주시는 하나님이신 거다. 그러니까 씨 뿌리는 사람이나 물 주는 사람은 그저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한 게 뿐이다. 자기를 드러내고 자랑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포항 대현교회는 김성호 목사님이 좋습니까? 권준 목사님이 좋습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김성호 목사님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있죠. 지금 권준 목사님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옛날 고신 목사님 같은 그런 스타일이시니까. 유튜브 나와도 되나? 어쨌든 <laughs> 모르겠네. 약간 곤란하네 지금. 멘트 치기 어렵네. 잠깐 끄고 갈까요? 네. 그래가지고.